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엑시인피니티 관련해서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엑시인피니티 현재 코인마켓 기준으로 순위 사십이 위에 등재가 돼 있고 시가총액은 약 사조 원에 이르는 코인입니다. 몸집이 큰 코인이죠. 엑시인피니티는 업비트 외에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코인베이스, 후오비 등등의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돼 있는 코인입니다. 과연 엑시인피니티는 어떤 코인일까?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자면 엑시인피니티는 이더리움 기반의 엔에프티 게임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천십팔 년 베트남의 게임 기업인 스카이마비스가 개발했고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획득하는 토큰 보상 등을 기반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P2E 콘셉트의 게임으로 크게 화제가 된 바 있고 여전히 P2E 관련 코인으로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와 같이 큰 관심을 받았던 코인입니다. 엑시인피니티 게임은 포켓몬스터 게임에서 영감을 받은 프로젝트로 출발했다고 하는데 아기자기한 이미지의 펫을 구매하고 배틀, 수집 등을 통해 육성을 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형태입니다. 엑시인피니티의 가장 핵심이 되는 수익 구조는 게임을 통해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에스엘피 수익을 내는 것인데 일일 미션, 배틀 등을 클리어할 때마다 에스엘피를 받을 수 있으며 획득한 에스엘피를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판매해서 현금으로 변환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넘어서서 부업 수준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특징 때문에 이 해외에서는 많은 유-, 유저들이 엑시인피니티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엑시인피니티는 동남아에서 엄청난 흥행을 거두면서 더욱 주목받기도 했었는데요. 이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라는 P2E 개념이 동남아 시장의 생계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수단으로 정립되어 지난해 몇 달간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했었죠. 현지에서는 관련 다큐멘터리까지 나왔었다고 하는데 이 당시에 엑시인피니티가 다른 게임보다 더 주목받았던 이유는 장학금 시스템이 있습니다. 장학금이란 엑시인피니티를 시작하려는 사용자에게 엔에프티를 빌려주는 시스템을 말하죠. 엑시인피니티는 사용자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장학금 시스템이 매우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엑시인피니티 사용자 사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장학금을 운영하는 한 길드는 이 디지털 데일리와의 인터뷰에서 엑시인피니티 흥행 이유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장학금이 차지할 것이라며 장학금 시스템이 엑시인피니티 사용자 증가에 미친 영향이 매우 컸다고 강조하기도 했죠. 엑시인피니티의 게임을 처음 시작하려면 게임 내 캐릭터인 엑시 세 마리가 필요한데 이 엑시 자체가 엔에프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에프티를 구매하려면 당연히 비용이 듭니다.
즉 게임 시작을 위한 초기 비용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이 당시에 한때 엑시 한 마리 가격이 오백 달러까지 치솟으면서 초기 비용이 크게 증가한 적도 있는데 세 마리를 구매해서 게임을 시작하려면 우리 돈으로 백만 원 정도는 잡아야 했었죠. 필리핀 등 이 개발도상국 사용자들 중에서 이 초기 비용을 감당하기 힘든 사용자들이 많았지만 장학금을 이들에게 엔에프티를 지급해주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 동남아 생태계에 큰 영향을 주는 게임이었던 엑시인피니티의 전망성을 알아봤던 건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성에서도 삼성 넥스트를 통해 이 엑시인피니티의 개발사 스카이마비스 시리즈 B에 천팔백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있었던 엑시인피니티에 최근 상당한 악재로 볼 수 있는 사건이 터졌었죠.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지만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자면 엑시인피니티가 해킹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었습니다. 해킹 규모가 약 칠천사백억 원이라는데 이게 지금 디파이 네트워크 해킹 중에 역대 최고의 규모라고 합니다. 엑시인피니티가 이더리움 기반이기 때문에 도난당한 암호화폐는 이더리움 십칠만 삼천육백여 개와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이천오백오십만 달러, 상당으로 엄청난 규모였죠. 다행히도 대체 불가능 코인 엔에프티는 피해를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 해킹에 관해 공식 블로그에 따르면 엑시인피니티의 개발사 스카이마비스, 로닌 네트워크 검증, 검증자 노드, 엑시인피니티 게임 퍼블리셔들과 엑시다오 등을 가장해서 이루어졌었고 이더리움 블록 탐색기 이더, 이더스캔의 로닌 브릿지에서 해커는 해킹한 프라이빗 키를 이용해서 가짜 출금인 척 위장했고 로닌 사이드 체인에는 이런 해킹 공격을 막기 위해 출금을 하려면 아홉 명의 검증인 중 다섯 번의 서명을 거쳐야 되는데 해커가 가스비가 들지 않는 알피씨 노드를 통해서 수단을 찾아내서 이것을 악용해서 엑시다오 검증인의 서명을 얻어냈다라고 밝혀냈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큰 해킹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스카이마비스는 해킹으로 피해본 모든 사용자들에게 보상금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행히도 바이낸스가 주-, 주도한 펀딩에서 천팔백억 원의 자금을 조달받으며 해킹 보상금에 보탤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해킹의 여파 때문에 스카이마비스는 로닌브릿지의 모든 거래를 중단했는데 앞으로 몇 주에 걸쳐서 보안상의 업데이트와 검사를 진행한 후에 거래를 재개할 계획이고 또 로닌브릿지가 완전히 복구될 때까지 이용자들은 바이낸스에서 자유롭게 이더리움을 입출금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 바이낸스가 모금하여 스카이마비스에 직접 투자한 첫 사례입니다. 바이낸스 씨이오의 말에 따르면 바이낸스 런치패드를 통해 엑시인피니티의 프로젝트 관련 협업을 시작한 이후로 스카이마비스가 엄청난 성공을 거둔 것을 보았다면서 이 글로벌 생태계가 계속해서 번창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특히 보안 부분에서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죠. 런치패드는 바이낸스가 특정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가상자산을 판매하고 모금을 돕는 플랫폼으로 엑시인피니티도 이 프로젝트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여기까지 봐서 우선 가상자산에 대해 여러 번의 해킹 사건이 엑시 해킹 외에도 많이 있었죠. 이런 해킹 사건은 사실 가상자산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당연히 일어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창 발전하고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대응책 마련도 계속하여 이뤄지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엑시인피니티도 자사의 자금과 바이낸스의 투자 금액을 통해 해킹에 대한 피해를 빠르게 복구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매우 다행으로 여겨지고 있죠. 해킹 사건으로 인해 물론 피해는 있겠으나 시간이 지나면 하나의 해프닝으로 없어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은 엑시의 전망성에 대해 소유터봐야겠죠. 엑시인피니티는 P2E 관련 코인 하면 바로 떠오르는 코인 중 하나로 피투이의 대장 중 하나라고 볼 수는 있지만 현재 P2E 관련 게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실정에 실제로 엑시인피니티는 게임이라기보다 단순 채굴에 가깝다는 평도 많습니다. 엑시인피니티가 다시 한번 떠오르려면 게임 속에 재미를 더해줄 수 있는 요소가 더욱더 추가되는 업데이트가 필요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하락할 수 있는 게임 내 에스엘피 가격 상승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물론 이런 문제점들로 인해 스카이마비스도 다양한 대응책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해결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P2E 관련 메타가 다시 한번 돌아오면 무난하게 성장세를 보여줄 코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추후 행보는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꾸준히 엑시의 updating 소식 및 행보에 대해서 관찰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로 엑시인피니티의 한 줄 평, 해킹 사건은 있었지만 장기적으로 크게 바뀌는 점은 없다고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게임 생태계 확장 및 업데이트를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 P2E 관련 메타가 돌아오면 다시 한번 무난한 성장세를 보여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엑시인피니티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크립토피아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